2026년 초 출시가 유력한 삼성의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6 시리즈에 대해 관심이 뜨겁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이 어떤 칩셋을 탑재할지에 대해 많은 유저들의 기대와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최근 유출된 갤럭시 S26 울트라 펌웨어 파일에 따르면 이 최상위 모델은 퀄컴의 차세대 플래그십 프로세서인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를 탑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파일 내 칩셋 코드명 PMK 8850은 기존 스냅드래곤 8 엘리트와 유사한 명명 체계를 따르고 있어 후속 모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는 새롭게 설계된 오리온CPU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며 기본 clock 4.6GHz, 삼성 맞춤형 4 갤럭시 버전은 최대 4.74GHz까지 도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초기 성능 예상치에 따르면 전반적인 속도는 약 25% 향상되고 그래픽 처리 능력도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퀄컴은 이 신형 칩셋을 9월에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갤럭시 S26 시리즈의 다른 모델, 예를 들어 S26이나 S26 플러스에 대해서는 아직 스냅드래곤 라인업 단일화 여부가 완전히 확정되지 않았지만 과거에 삼성에서 전 세계 시장별로 스냅드래곤과 자체 엑시노스 칩셋을 혼용해왔기 때문에 이를 바라는 팬들과 아쉬워하는 의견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 S26 울트라는 약 6.9인치 OLED 디스플레이에 밝기와 색 정확도가 크게 향상될 전망이며 2억 화소 메인 카메라와 5배 광학줌이 가능한 5천만 화소 잠망경 렌즈가 탑재될 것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램 옵션은 12기가 또는 16기가가 유력하지만 배터리 용량은 기존과 비슷한 5000mAh로 알려져 다소 아쉬움을 남깁니다. 대조적으로 몇몇 중급형 스마트폰에서 1000mAh 이상의 대용량 배터리가 점차 상용화되고 있는 상황이라 배터리 기술 경쟁에는 삼성도 분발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많은 팬들이 최첨단 스냅드래곤 칩셋의 장착을 기대하며 갤럭시 S26 시리즈가 더욱 강력한 퍼포먼스와 혁신적인 기능으로 2026년 스마트폰 시장을 선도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성과 엑시노스 칩셋에 대한 선호는 유저마다 달라 이번 신제품 라인업의 전체 칩셋 구성 발표가 기다려집니다.